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팔일입니다.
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칠일입니다. 이분이 딱 일 년 일 년 됐습니다.
이분이 어 십오 년 전 이십 대 때 초반부터 탈모가 시작됐습니다.
일 년 동안 머리숱이 굵기라든가 밀집도라든가 상당히 많이 좋아졌습니다.
다이어트로 인해 가지고 머리가 빠지기 시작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머리숱이 다 빠져가지고 십 년 전부터 이제 뭐 약도 먹고 주사도 맞고 지금 두피 문신까지 했습니다.
앞에 문신했었는 부분도 많이 가려주고 있고요. 정수리도 많이 가려주고 있고, 이마 쪽에도 뭐, 어?
앞에 보시면은 문신까지 최근에 했는데 전체적으로 머리숱이 개선될 기미가 안 보이는데 전체적으로 모발이 너무 가늡니다.
지금 계속해서 모발들이 굵고 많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.
클리닉 한다고 탈모에 대해서 거의 이천만 원 정도 썼다고 맞죠?
이렇게 전체적으로 가는
그런데 저희는 밀집도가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.
그 많이 안 쓰고 지금 현재 이렇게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.
올라갈수록 심합니다.
머리카락도 밀집도가 상당히 좋습니다.
전체적으로 머리숱이 너무 없습니다. 가늘고 현미경 사진 찍어.